네, 안녕하세요. 해군원수입니다. 오늘은 일본 순양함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일본 순양함은 5tier 때부터 8인치 주포를 사용할 수 있어요. 좋은 집탄에 강력한 고폭탄을 사용해서 데미지 넣는 데에는 딱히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주포 회전과 장전 시간이 다소 느리다는 단점이 있어요. 또 10tier까지도 어뢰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어뢰각이 정말 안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도망칠 때 사용해요. 또 대공이 다른 국가에 비해서 안 좋다는 것이 있는데 대공 관련 소모품을 잘 사용하고 아군과 붙어 다닌다면은 그렇게 문제될 사항은 아닙니다. 또 좋은 피탐을 가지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약간 안 좋은 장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로 kiting 플레이를 해야 해요. 장점보다는 단점이 좀 많아 보이지만 이 게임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kiting, 그러니까 적과의 거리를 벌리고 쏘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연습할 수 있으며 성능 좋은 고폭탄과 어뢰를 가지고 있어서 대부분의 상황에서 대처가 가능하다는 것, 이것 때문에 초보분들에게 많이 추천되고 있습니다. 큰 특징은 이렇고 tier별 설명에 들어가기에 앞서 주포와 어뢰에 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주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tier부터 8인치 2연장 주포를 계속 사용해요. 포탄 자체의 성능은 그대로고 사거리나 장전시간, 주포 회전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합니다. 대신 10tier가 되면은 기존보다 빠르고 강력한 3연장 주포를 사용하게 돼요. 그리고 8tier 때는 155mm 3연장 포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에 관한 것은 8tier 때 설명해 드릴게요. 어뢰 같은 경우에는 tier가 오를수록 성능이 점점 좋아지긴 해요. 대신 어뢰각도 점점 안 좋아진다는 것. 이렇게 보시면은 5tier 때는 좋았는데 갑자기 어뢰각이 반토막이 나고 10tier가 되면은 어뢰각 자체가 이상해져요. 어쨌든 tier에 상관없이 보통 도망쳐야 하는 상황에서 어뢰를 살포하고 도망치면 됩니다. 대충 그렇고 이제 5tier부터 하나씩 봅시다. 먼저 5tier 후루타카. 후루타카 같은 경우에는 선체에 따른 변화점이 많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먼저 주포는 200mm 포에서 9tier까지 사용되는 8인치 사골포로 바뀝니다. A헐과 B헐은 단장포에 어뢰관이 3연장짜리인데 C헐, 그러니까 최종헐이 되면은 주포는 2연장으로 바뀌고 어뢰는 4연장으로 바뀝니다. 올려야 할 부품이 많지만 저tier라서 금방금방 올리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또 장갑을 보시면은 아직 5tier라서 전체적으로는 얇지만 갑판 장갑이 48mm예요.
이 수치가 엄청나게 높은 거라서 이론상 뭐 만나는 일은 없지만 야마토의 18.1인치 철갑탄도 도탄낼 수가 있어요. 갑판을 맞는다면. 그리고 일본 순양함은 여기서부터 점점 커지면서 무장이 추가되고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아시면 돼요. 막말로 후루타카 때 플레이를 익히시면은 10tier를 타도 돼요. 어디까지나 막말이에요. 자, 6tier 아오바입니다. 일단 가장 큰 특징은 6tier가 되어서 네 번째 강화장치를 쓸 수 있다는 것이에요. 또 소모품을 보시면은 소나 대신에 대공강화 소모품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후루타카에서 좀 더 강화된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대신 이때부터 어뢰 발사각이 쓰레기가 돼요. 그걸 알아두셔야 돼요. 선수선미 같은 경우에는 13mm에서 16mm로 좀 더 단단해졌고, 주포 장전 시간이 줄어들었고 내구도도 뭐 증가했고 그냥 전체적인 성능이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7tier 묘코. 묘코의 가장 큰 특징은 C열 기준으로 주포와 어뢰관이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6tier까지만 해도 포탑이 3개였는데 기본 5개로 늘어났고, 어뢰관은 4연장에서 3연장으로 줄었지만 한쪽에 2개씩 총 4개가 배치되어 있어요. 또 주포 배치를 보시면은 선수에 3개, 선미에 2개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데, 주의해서 보실 거는 3번 포탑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역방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적과 서로 선수로 마주보고 싸울 때는 선수의 포탑이 3개지만 보통 그냥 1, 2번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근데 선미로 kiting 칠 때는 3번에서부터 5번까지 편하게 쓸 수 있어서 화력 감소가 다른 나라 함선들보다는 비교적 적다. 이것이 장점이에요. 뭐 갑판 장갑은 48mm에서 32mm로 얇아졌지만 다른 나라 순양함 갑판과 비교하면 절대 낮은 수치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선수선미나 측면 뚫리는 거 걱정하셔야 돼요. 뭐 대신 이전 티어보다 커진 크기로 인해서 피탐도 11.5km로 좀 커졌어요. 뭐 1km 차이가 별거 아니라고 할 수는 있는데 8tier에서부터 9tier를 만날 수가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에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동하실 때 피탐 관리 어느 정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8tier 모가미입니다. 일단 가장 큰 특징은 8tier답게 다섯 번째 강화장치를 쓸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위장 세팅을 하면 9.5km라는 작은 피탐지를 가지게 됩니다. 또 155mm 3연장 주포가 기본 주포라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 주포를 제대로 활용하려면은 특수신관 스킬이 필요합니다. 고폭탄 기본 관통력이 31mm인데 특수신관을 찍으면 38mm까지 뚫을 수 있는데 고티어 미국 전함들의 갑판 장갑이 여기에 해당돼요. 근데 일본 순양함을 처음 키우는 분들은 특수신강까지 찍을 함장이 없고, 또 155mm 주포는 8tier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경험치를 모으셔서 8인치 주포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155mm 주포는 나중에 모가미만 따로 플레이 하려고 할 때 함장을 따로 세팅을 해서 플레이 하시면 돼요. 장갑을 보시면은 8tier가 되어서 16mm였던 선수선미 장갑이 25mm로 증가하였고, 측면 장갑도 25mm에서 27mm로 증가하였습니다. 대신 갑판 장갑이 27mm로 이전보다는 엄청 얇아졌어요. 그리고 또 주의하실 것은 9tier와 10tier를 만날 수 있어서 아무리 장갑과 피탐이 좀 좋아졌어도 한방에 항구로 갈 수 있다는 것, 이걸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9tier 이부키예요. 이부키는 그냥 모가미의 강화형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여섯 번째 강화 equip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포 사거리를 늘리거나 주포 장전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소모품을 보시면은 수리반이 생겼어요. 그래서 보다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갑판 일부가 32mm로 두꺼워져서 철갑탄과 고폭탄에 약간의 면역이 생겼습니다. 그 외에는 딱히 볼 건 없어요. 예. 자, 그리고 마지막 10tier 자오예요. 일단 자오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2연장 주포에서 3연장 주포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데미지, 화재율, 탄속은 물론이며 철갑탄 관통력도 엄청나게 좋아져서 모든 국가를 통틀어서 가장 좋은 8인치 주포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어뢰는 4연장에서 5연장으로 늘어났으며 8km와 12km 어뢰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보통 안전한 12km짜리 어뢰를 사용해요. 그리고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어뢰각이 이상해졌다는 거예요. 이전 티어들은 선미를 보여준 상태에서도 어뢰를 쏠 수 있는데 짜오는 선회하는 도중에 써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타이밍 늦으면 쏘지도 못하고 계속 도망쳐야 돼요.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 선수선미는 25mm지만 갑판과 측면이 통으로 30mm가 되어서 각만 잘 주신다면은 16인치 철갑탄까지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또 자오는 특이한 시타델 장갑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관련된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동영상 링크를 들어가시면 돼요. 거기에 잘 설명해 나왔으니까. 어쨌든 일단 엄청나게 좋아진 주포 덕분에 플레이 스타일은 이전 티어들과 다를 것은 없지만 데미지는 보다 쉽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라고 한다면은 다른 10tier 순양함들에 비해서 낮은 내구도와 또 파워 인플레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약해진 순양함이에요. 뭐 대충 그렇고 이제 어떻게 플레이 하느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라인이 잡히기 시작하면은 kiting을 치면서 적을 몰아내거나 막아내시면 됩니다. 또 적이 도망친다면 거기에 맞춰서 라인을 미시면 돼요. 근접전에서는 느린 주포 장전 시간과 안 좋은 어뢰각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약해져요. 그러니까 적과 적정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망칠 때에는 내 앞에 아군이 있는지 확인하면서 어뢰를 살포하세요. 가끔 보면은 이것 때문에 팀킬을 해가지고 닉네임이 핑크색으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능 좋은 고폭탄을 이용해서 적 함선들이 피해 복구반을 사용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A라는 함선에 불을 붙였으면은 B라는 함선에 불을 붙이고 A가 또 불을 껐으면은 또 A한테 고폭탄을 써서 불 붙이면 돼요. 또 초반에 아군 구축함과 거리를 유지하면서 적 구축함을 몰아내거나 항구로 보내버리면 됩니다. 또 너무 바짝 붙으면은 되려 자신이 죽을 수 있으니까 상황을 보시면서 아군 구축함을 도와주셔야 돼요. 자, 이제 일본 순양함 equip과 스킬이에요. 먼저 equip. 일단 1번에는 주무장 강화, 2번에는 피해 복구반, 3번은 조준기, 4번은 조타, 5번은 위장, 6번은 주포 사거리나 주포 장전기 둘 중 하나 선택하셔서 끼시면 됩니다. 일단 1번에 보시면은 정찰기 equip이 있는데 이거는 뭐 딱히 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수상기는 수상 전투기 이렇게 끼시면 돼요. 어차피 항공모함이 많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안 좋은 대공을 커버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시면은 대공 equip이랑 소나 equip이 있는데 자신이 어떤 소모품을 쓰는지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공 강화 쓰시면은 대공 equip, 소나 쓰실 거면은 소나 equip. 그리고 5번 보시면은 조타 equip이 있는데 보통 쌍조타 세팅을 할 때 씁니다. 역시 운전에 자신이 있다면은 쓰시는 거고 조금이라도 없다면은 그냥 위장 equip 쓰세요. 그리고 6번에 보시면은 빨간색 별 표시가 붙은 equip이 있는데 자오 전용 equip입니다. 개량함교라고 해가지고 주함포 최대 분산도를 7% 줄여주고 주포 사거리를 8% 늘려줍니다. 뭐 이렇게 보면은 분산도도 줄여주고 사거리도 늘려주고 해서 정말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연구처에서 구하실 수 있어요. 이건 얻는 거에 비해서 좀 들어가는 수고와 비용이 큽니다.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타실 거면은 사거리 equip 끼시는 게 편해요. 어차피 일본 순양함은 분산도가 좋아가지고 그냥 기본 사거리 equip 끼셔서 부족한 사거리를 보충하시는 게 좋아요.
뭐 어쨌든 그렇고 이제 스킬로 넘어갑시다. 자, 스킬이에요. 스킬도 별거 없어요. 일단 10포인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1포인트는 표적 경보, 2포인트는 최후저항, 3포인트는 추가 적재, 4포인트는 은밀기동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모으셔서 주포회전과 내구증가 이렇게 두 개 찍으시면 돼요. 순서는 상관없어요. 내구도가 부족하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내구 증가 찍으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주포회전이 느리다 싶으면은 주포회전 찍으시고, 이렇게 두 개 찍으신 다음에 나머지 포인트는 그냥 편한 거 아니면은 좀 부족하다 싶은 거 찍으시면 됩니다. 신속교체 찍으셔가지고 고폭탄이랑 철갑탄 빨리빨리 바꿔서 쓰셔도 되고, 뭐 수병숙련으로 소모품 쿨타임 줄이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화재 유발 찍으셔도 되고, 정밀 탐지 찍으셔서 보다 빨리 적 위치를 파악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뭐 equip이나 스킬은 일단 타보시고 나한테 이게 좀 아니다 싶으면은 바꾸시면 돼요. 일단 자기한테 맞는 걸 찾는 게 가장 좋은 거라 타보다가 아니다 싶으면은 그때 바꾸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equip과 스킬까지 쭉 보셨고 다시 한번 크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일본 순양함은 플레이가 단조로워요. 5tier 때 하던 짓을 10tier 때까지 쭉 하기 때문에 좀 질리실 수가 있어. 그런데도 초보분들에게 일본 순양함을 추천하는 이유는 기본 플레이 방식을 익히기 편하고 또 강력한 고폭탄과 어뢰를 가지고 있어서 상황 대처 능력이 좋다는 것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본 순양함으로 기본을 쭉 익히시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다른 나라 순양함으로 넘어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뭐 일본 순양함이 손에 맞으시면은 10tier까지 쭉 키우시고 다른 나라 순양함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일단 기본을 익혀야 이 게임은 재미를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기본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 대충 그렇고 추가 설명은 설명란을 보시고 궁금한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뭐 그렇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